자, 반지름을 모르는데 이 사분원에 대해서 이십사, 칠일 때 이 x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여기 직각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직각삼각형이 돼서 이 길이를 알아낼 수 있겠죠. 밑에도 직각삼각형, 위에도 직각삼각형. 자, 이십사를 제곱하게 되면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사, 사, 십육, 구십육, 사, 이, 팔, 사, 그래서 오백칠십육이 됩니다. 자, 칠을 제곱하면 사십구죠. 그거 더하게 되면은 육백이십오가 되고 육백이십오는 이십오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이십오가 되고 여기가 x, 물어본 x인데 요 변의 길이를 알면 x의 길이를 알 수 있을 텐데 지금 여기 반지름의 길이를 전혀 모르죠. 근데 지금 주어진 그림은 사분원이죠. 사분원을 연장해서 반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보조선 연결할 수 있겠죠. 보조선 연결했을 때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이건 지름이 됩니다. 지름이 되면 반지름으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겠죠. 그 다음에 직각이면서 요 변을 공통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왼쪽 삼각형과 오른쪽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합동이라는 얘기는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이십오면 이쪽 길이도 이십오가 됩니다. 그럼 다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십사의 제곱 아까 구해놨죠? 오백칠십육, 칠 더하기 이십오, 이 변의 길이가 삼십이가 됩니다. 삼십이를 제곱하면 삼십이 곱하기 삼십이는 이이사, 이삼육, 이삼육, 삼삼구, 그 천이십사가 되죠. 그럼 천이십사와 오백칠십육을 더하게 되면 천육백이 됩니다. 빗변의 길이가 사십이 되겠죠. 사십의 제곱이 천육백이니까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이십이 됩니다. 이십. 여기도 이십. 지금 여기 길이는 다시 이십오의 제곱은 육백이십오, 이십, 이십의 제곱은 사백, 빼게 되면 이백이십오, 이변의 길이의 제곱이 이백이십오가 돼야 됩니다. 자, 이백이십오는 십오의 제곱이죠. 그래서 x의 길이는 십오가 됩니다.